어?
여기 앞에 보면 교주님하고, 예, 여기 탈락자석으로 한번 와주시겠습니까?
네. 네네네네네.
예, 뒤에 가시면은, 자, 탈락을 했었네요. 몰랐어요.
아쉽네요. 예. 인사라도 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 로보티비, 아, 로보티비의 교주라고 합니다.
아, 근데 교주 씨가 춤을 굉장히 잘 춰요.
기가 막히죠.
예, 노래가 뭐 준비가 돼 있다면은,
네.
돼 있습니다.
음악은 어떤 음악이든 상관없나요?
아, 제가 그 디스코 몬스터 노래가 있다면 골리앗 댄스 하나 보여, 선보이고 그냥, 아, 심하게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저희가 아무래도 준비된 음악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신나는 음악에 맞춰서
어,
알겠습니다.
스타크래프트 캐릭터 중에 하나인 골리앗 댄스.
가겠습니다.
어디서 추나요? 그 자리에서?
아, 메인으로 가죠, 뭐.
메인으로 모시겠습니다.
어, 메인으로.
네.
뒤에 이 여캠분들이 있는 게 비주얼적으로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저 마이크에 따라오는데. 아니, 왜냐면 철퍼터가 왜 저렇게 기회를 주는지 알아요.
이쪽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그쵸? 너무 웃기죠, 이분.
네, 이분 춤 진짜 웃기게 잘 춥니다.
자, 준비됐으면 음악 주세요! 자, 아, 음악 파돌리기가 나와요. 자, 이 음악에 맞춰서 골리앗 댄스 가나요? 예? <laughs> 아, 지금 사업 됐나요? 안 됐나요, 철구님?
어, 예?
사업 됐어요?
<laughs> 아니, 아, 그냥.
<laughs> 골리앗 댄스. 오!
오!
우와. 아, 예.
어.